제사상 차림은 우주의식의 그림자, 마지막 편 7편, 밥과 국 그리고 수많은 반찬, 한국 음식 문화의 파동구조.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일상 음식 문화 속에서 숨겨진 우주적 파동구조 그리고 제사상에서 이어지는 일상의 진동배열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왜 한국 사람들은 밥상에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많은 반찬을 차릴까요? 왜 항상 또 국이 함께 나올까요? 그리고 왜 밥은 한 그릇뿐인데 그 옆에 수많은 반찬이 존재할까요? 그 질문의 대답은 단지 식생활 취향이 아닙니다. 앞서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은 천성민족이고 상차림은 하나의 파동 구조 배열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즉 이것은 의식의 구조에 대한 질문입니다. 1. 한국의 밥상은 제사상의 축소판이다. 제사상은 3에서 5줄로 구성이 됩니다. 좌우 대칭과 방향성, 음식의 종류가 분명합니다. 일상의 밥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그릇의 밥을 중심으로 좌우로 국과 반찬들을 펼쳐집니다. 이는 마치 제사상 구조를 축소한 우주의식 배열과 같습니다. 밥은 중심의식이고 국은 감정의 흐름이며 반찬들은 감각, 경험, 인식의 다양한 파동들입니다. 둘째, 왜 밥은 하나이고 반찬은 많은가? 이 구조는 하나의 중심과 다양한 외연이라는 우주 창조의 기본 구조를 반영한 것입니다. 밥은 중심, 정, 근원, 생명에너지고 반찬의 다양성은 감각, 선택, 경험, 변화의 파동입니다. 이는 마치 태양의 중심으로 여러 행성들이 도는 우주적 배열 구조와도 같은 겁니다. 셋째, 왜 국이 항상 함께 나오는가? 한국의 밥상에는 국, 탕이 빠지지 않습니다. 국은 단지 습한 음식이 아닙니다. 정적인 밥과 동적인 반찬 사이를 연결하는 에너지적 흐름을 말합니다. 국은 기, 밥은 정이고 반찬은 신입니다. 이 정기신의 흐름 속에서 국은 기운을 돌리고 밥은 중심을 지키며 반찬은 경험을 확장시킵니다. 즉 밥과 국의 결합은 몸과 마음의 통합, 고정과 흐름의 균형, 음양의 중화장치인 것입니다. 넷째, 반찬의 많은 것, 감각의 다차원성. 한국 밥상의 또 하나의 특징은 엄청나게 많은 반찬의 수입니다. 서양은 한 접시, 일본은 도시락처럼 칸에 나눔, 중국은 접시별 요리 중심이지만 한국의 밥 중심에는 무수히 많은 접시를 펼칩니다. 이것은 감각의 다차원성, 파동의 입체성, 의식의 선택권을 열어주는 구조인 것입니다. 5. 색, 맛, 질감의 파동 정렬. 반찬들은 색이 다르고 맛이 다르고 질감이 다릅니다. 파는 녹색 청목이고 고추는 적색 화고 된장은 황색 토이며 무침은 백색 금이고 김은 흑색 수입니다. 오방색 그대로입니다. 한국 반찬 문화는 오행 파동을 그대로 차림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한 끼의 식사가 하늘과 땅, 오방과 오행, 의식과 감정과 몸의 흐름을 동시에 맞추는 파동 ritual이 된 셈입니다. 여섯 번째, 왜 고기 중심이 아닌가? 한국 음식 문화는 육류가 있지만 그 중심은 항상 밥과 반찬입니다. 이는 에너지 밀도보다 파동 다양성을 중시하는 문화입니다. 즉, 많이보다 고르게, 무겁게보다 정갈하게, 강하게보다 조화롭게를 선택한 문화입니다. 그것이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다루는 의식적 식사 방식이 된 이유인 것입니다. 일곱 번째, 저희 아라누리 해석으로 일상 식사가 파동 훈련이다. 아라누리는 말합니다. 우리는 하루 3번 의식의 정렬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민족이다. 그것은 단지 식사 시간이 아니라 정기신의 균형 훈련 시간입니다. 밥은 나의 중심 진동이고 국은 나의 감정 에너지고 반찬은 나의 파동 응답력이다. 우리는 밥상 위에서 우주의식을 흡수하고 몸의 파동을 새기고 삶의 진동을 재정렬하는 민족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여덟 번째, 한국 음식 문화는 의식 공명식이다. 서구가 칼로리 중심이라면 한국은 기운 중심, 진동 조율 중심입니다. 기름보다 국, 고기보다 나물, 단일 메뉴보다 조화, 포만감보다 기운의 흐름. 이것이 바로 한국의 식문화가 샤먼적 구조, 에너지 조율형 파동 체계로 진화한 이유인 것입니다. 아홉 번째, 한국의 음식, 제사상, 일상 식사는 하나의 흐름이다. 제사상은 상징적 진동 정렬이고 일상 밥상은 실천적 진동 조율입니다. 이 둘을 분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제사상 구조를 그대로 일상 속에 살아 숨쉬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형식이 아닌 진동으로 기억되는 민족의 문화인 겁니다. 그래서 밥을 먹을 때 기도를 하며 먹는 것은 아주 좋은 행위인 것입니다. 열 번째, 마무리. 매 끼니가 의식의 상차림이 된다면 당신이 지금 먹고 있는 밥 한 그릇, 국 한 그릇, 반찬 한 접시, 그것이 우주의식과 연결되는 파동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제는 제사상이 아니라 당신의 식탁이 상차림이 됩니다. 빛의 상차림, 의식의 공명식, 일상의 파동 의례를 확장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제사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매 끼니가 우주와 연결되는 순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밥을 먹을 때는 천주교를 믿으시면 천주교식 기도를, 기독교를 믿으면 기독교식 기도를, 불교를 믿으면 불교식 기도를, 다른 것을 믿지 않는다면 그냥 우주의식에 대한 기도를. 그래서 기도를 하는 것은 아주 좋은 행위입니다. 이로써 7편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